성찬을 가급적 많이 하라, 웨슬리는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하는데, 성찬을 매주 이렇게 나눈다고 해도 우리가 안심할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의미를 잃어버린 성찬은 성찬을 안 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의미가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든지 의미를 잃어버리게 되면 형식만 덩그러니 남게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많이 경계하여야만 합니다. 예수님이 성찬을 처음 베푸실 때에 어떤 형식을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형식으로 따지자면 그 당시 유대교만큼, 유대교의 율법만큼 형식적인 것이 어디 있습니까? 제사를 드릴 때 이렇게 드려라, 저렇게 드려라, 어? 실의 색깔을 이걸로 해라, 저걸로 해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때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정해주신 그 율법만큼 그렇게 형식에 철저한 그러한 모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절차나 어떤 매뉴얼의 하나를 만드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냥 일반 식사 자리에서 성찬을 베푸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같이 먹던 음식을 가지고 같이 먹다가 감사 기도하시고 또 그 떡과 잔을 이렇게 나누어 주신 것이죠. 특별한 떡, 특별한 잔이 아니라 평범한 떡, 평범한 잔에다가 특별한 의미를 불어넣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이 땅 가운데 행하신 것은 두 가지 성례가 있죠. 하나는 성찬이고 하나는 세례입니다. 근데 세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례도요, 어떤 특별한 물, 특별한 예복 그런 게 있는 게 아닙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그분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결단하게 되면 그냥 가까운 물에 가서 세례를 받았다는 것이 그런 성경의 기록입니다. 초대교회가 흩어지고 집사 빌립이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성령을 가르치고 세례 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삼십육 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세례를 줬다라는 거예요. 무슨 뜻입니까? 그냥 가까운 물에서, 처음 만난 물에서 그렇게 세례를 주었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특별한 물에 대한 어떤 설명도 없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형식이 아니라 의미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의미가. 이걸 자꾸 형식으로 만들라고 하는 게 누굽니까? 바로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 물은 반드시 흐르는 물이어야 한다. 그 물은 반드시 몸이, 물에 몸이 다 잠겨야 한다. 강물이어야 한다. 그렇게 다 정해놓고, 그리고 또 뭐라 그럽니까? 끝에 가서는 우리가 제일 잘 지킨다. 성찬도 그래요. 성찬도. 어떤 교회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성찬도 우리 교회가 제일 잘 지켜요. <laughs> 여러분, 성찬을 잘 지킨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성찬의 의미를 잘 간직하고, 성찬 나눌 때마다 감동하고, 성찬 나눌 때마다 눈물 흘리고, 그 앞에서 하염없이 낮아지고 거룩해지고 겸손해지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찬의 의미를 충만히 누리는 것, 그것이 성찬을 제일 잘 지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곤 했었습니다. 그때 집집마다 성찬을 준비해서 이제 사진으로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우리 단톡방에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올라올 때 그렇게 은혜가 돼요. 근데 그 중에서 아주 인상적이었었던 사진이 좀 하나가 있었습니다. 한 권사님이 떡 대신 밥을 <laughs> 숟가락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렇게 올려놓으신 거예요. 네. 그거를 제가 이렇게 딱 보는데, 아, 감동이 와요. 아, 그렇지. 예수님께서 우리가 매일 먹는 밥에다가, 밥에다가 이렇게 자신의 몸이라고 이렇게 축사하시고 우리에게 주셨지. 그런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그렇지. 이 밥을 먹을 때마다 매일매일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라고 하는 그런 뜻인가 보다. 밥 먹을 때마다 여러분, 생명의 떡이 되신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례, 세례도 그렇습니다. 세례도. 세례도 물로 하잖아요. 물로. 물로 깨끗하게 씻는 그런 의미잖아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서 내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그런 의미인데, 우리가 매일매일 얼굴을 씻지 않는 분 없지 않습니까? 세수할 때 물을 우리가 가까이 하면서 얼굴을 씻을 때마다, 아, 그렇지. 나는 깨끗하게 씻음받은 몸이지. 씻음받은 인생이지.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마다, 밥을 먹을 때마다, 세수를 할 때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매주 성찬을 하는 것도 부족한 거예요. 더 자주 해야 됩니다. 웨슬리 선생님 말처럼 매 순간순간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느끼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 그렇게 일상의 도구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셨구나. 그렇게 우리가 성찬과 세례의 은혜를 누리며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을 항상 늘 잊지 않고 인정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형제 자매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